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채널에서 다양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면서 약 오 년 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바로 FLEXISPOT 모션 데스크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정말 잘 사용해오면서 이번에는 추가로 하나를 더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차이가 있고 얼마나 더 좋아졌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션 데스크, 미국에서는 전동식 스탠딩 데스크라고도 하는데요. 왜 전동식 모션 데스크가 필요할까요? 제가 모션 데스크를 구매한 첫 번째 이유는 무엇보다 건강 때문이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집에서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허리, 골반, 다리, 어깨, 목 등 아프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모션 데스크를 사용하면서 한두 시간 간격으로 일어나서 서서 일하니 혈액순환도 개선되고 통증도 많이 줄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업무 효율성입니다. 자세를 바꿔가며 일하다 보니 집중력이 높아지고 피로감도 덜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공간 활용성입니다. 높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서 있을 때는 높게, 앉아 있을 때는 낮게 설정하면서 한 공간에서 다양한 작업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가족 구성원마다 키가 달라도 각자에게 맞는 높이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 더욱 유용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영상 제작용 데스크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FLEXISPOT 모션 데스크는 다양한 상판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무광 화이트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어떤 조명에서도 피사체를 예쁘게 촬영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했습니다. 또 카메라 각도나 조명 간격을 조절할 때 높낮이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어서 다양한 세팅이 가능했고 신제품 등장씬을 촬영할 때도 아주 유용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소개한 제품의 삼분의 이 이상이 FLEXISPOT 모션 데스크 위에서 촬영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컴퓨터 데스크로 사용 중이라 촬영 전용으로 하나를 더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걸 처음 조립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또 새 제품을 조립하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기본 제공 도구 외에 십자 드라이버나 전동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부품은 크게 상판, 다리, 모터, 어댑터, 컨트롤러로 구성되어 있고 각 부품을 연결하면 됩니다. 상판은 다양한 색상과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에 따라 가로 프레임 길이를 조절해 조립해줘야 합니다. 호환 상판 사이즈는 가로 천이백 밀리미터부터 천사백, 천육백, 천팔백 밀리미터까지 다양하며 색상은 화이트, 블랙, 마호가니, 메이플 총 네 가지입니다. 상판 조립 시에는 손상이 가지 않도록 박스 위에서 조립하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이후 모터와 어댑터, 컨트롤러를 연결하고 책상을 세우면 완성됩니다. 설치 장소의 바닥이 고르지 않다면 다리 하단 나사로 수평 조절이 가능합니다. 설정도 간단합니다. 앉은 높이와 선 높이를 각각 맞춘 뒤 버튼에 저장해두면 총 네 개의 메모리로 쉽게 높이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기존 모델은 세 개까지만 지원됐는데 이번에는 네 개로 늘었습니다. 입력 방식은 원하는 높이에서 버튼을 약 삼 초간 누르면 저장되고 해당 버튼을 누르면 설정된 높이로 바로 이동합니다. 이 모델은 미국에서는 쓰리, 한국에선 이제이 투로 불리는데요. 우선 기존 제품 대비 dual 모터가 탑재되어서 최대 백 킬로그램 하중을 지탱할 수 있습니다. 무거운 더블 모니터나 데스크탑을 올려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또 dual 모터 방식이라 안정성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기존 싱글 모터 방식은 반대쪽에 연결된 봉이 강력한 모터로 움직이다 보니 머리카락이나 손가락이 끼이면 위험했는데 이번 모델은 그런 위험이 없습니다. 사이드 빔도 이중 구조로 되어 있어서 상판을 더 단단히 지지하고 그 사이 공간을 선 정리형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상판 두께는 이 점 오 센티미터로 서랍이나 외장하드 고정대, 모니터암 등을 안전하게 설치하기에도 충분합니다. 또한 다리 끝부분이 짧고 덮개로 마감되어 있어 발이 걸리거나 부딪히는 일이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장애물 충돌 방지 기능입니다. 스위치로 켜고 끌 수 있고 감도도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이제는 장비나 티비를 실수로 부딪힐 걱정이 없습니다. 이 기능은 상하 방향 모두 적용됩니다. 다양한 모션 데스크가 있지만 FLEXISPOT 모션 데스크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조립이 간단하고 성능이 뛰어나며 안전하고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성능은 오 년 전보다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지만 가격은 오히려 낮아졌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매 당시 약 삼백오십 달러였는데 이제는 약 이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최근 세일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구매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이천십오 년 미국 얼바인에서 설립된 플렉시스팟은 제조 공정을 완전 자동화하면서 비용 절감에 성공했습니다. 덕분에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 높은 품질을 제공합니다. 또 마감과 내구성이 좋아서 오 년간 에이에스를 지원하고 케이스 인증 및 친환경 소재 인증도 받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 추가 정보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